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이월 십이일 현대차 전고체 삼월 본격 가동 소식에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이 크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대장주 관련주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이렇게 뉴스 잠깐 본다면 현대차 꿈의 배터리 전고체 라인 삼월 본격 가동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오늘 정말 조정을 많이 받았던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몇몇의 특히나 전고체 관련 종목들이 강하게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이런 내용들 잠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준비한 종목들 이렇게 쭉 나열해서 정리를 했는데 요 주요 사업 내용 그리고 관련성에 대해서 또 관심 있으신 분들, 또 내가 요 종목을 매수해야겠다 하시는 분들 간단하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역시나 어 조금 더 깊게 이렇게 한번 찾아보는 것도 분명히 도움이 되겠죠. 내가 특히 매수할 종목이라면 혹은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면. 그러면 저는 역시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상승률 순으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유일에너테크입니다. 오늘 이차 전지 중, 어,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중 유일하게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요거 첫 상한가 나오는 모습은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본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유일하게 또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 상한가, 거래량 완벽하게 들어오면서 상승. 그리고 요 종목도 정말 흐름을 봤을 때 고점 대비 아, 정말 지독하게 빠졌다라는 흐름이 보이죠. 그리고 시가총액이 또 오백억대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소형주라는 것도 체크해 볼 수 있네요. 소형주에 대한 위험성은 분명히 있겠지만 이렇게 최근 흐름상 고점이 낮아지는 요 라인대를 따라서 추세선을 그어 봤을 때 요 구간을 지금 장대 양봉 상한가로 돌파해냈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것이고, 추가 상승했을 때 그럼 다음 저항 라인이 어디일까도 본다면 요것도 어, 다, 다음 요 추세선 라인을 한 번 더 그어 볼 수 있고, 이 전전 고점 그리고 전고점을 이형 구간을 요 추세선으로 그어 봤을 때는 요 구간 정도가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대략 이천이백 원대입니다. 이천이백 원대 저항도 이렇게 같이 물려있는 부분 있습니다. 분명히. 그리고 가까이에 이 백이십일 선 요 초록색 라인도 같이 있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상승 나왔을 때, 어, 저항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천백 원에서, 아, 죄송합니다. 이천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대 정도가 되지 않을까, 요런 흐름이 보이네요. 거의 천 원대 거의 동전주가 되기 직전까지 밀리는 상황에서 정말 바닥권에서 반등이 나왔다는 거, 제가 말씀드린 요런 이천 원대 초반까지 단기적으로 올라가 줄 수 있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렇게 길게 횡보했던 구간은 상한가로 예쁘게 소화해내는 모습을 보여줬다. 일단 가장 상승, 강한 상승의 흐름, 어, 체크해 보시면 좋고, 시가총액이 아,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오백억대.
그리고 다음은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요게 찐 대장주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전고체 상승이 있을 때 가장 크게 급등, 급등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만큼 탄력성과 이런 힘이 있다 어, 라고 보고 있고, 어, 약간 로봇 관련주 중에서 과거의 대장주를 말씀드릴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가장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렸다면, 전고체 배터리 쪽에서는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을 가장 우선적으로 사실 말씀드려야 될 종목이다 라고 생각하고 가장 대장주의 역할을 할 가능성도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추세 라인을 그어봤을 때 역시나 고점이 점점 낮아, 과거의 차트를 조금 지워볼까요? 제가 열심히 많이 그, 조금 지저분하게 많이 그려놨었었는데 요거 지워보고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 때 이렇게 딱 만나는 구간 있죠. 아주 신기하게도 고점, 고점 연결한 라인 때 오늘 종가가 그 추세선에 어, 또 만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정확하게 마무리되었다는 점, 요런 항상 추세 라인 어디 구간이 저항이 될 것인가 항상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 정확히 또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나서 저항 라인 때 수평 저항 라인은 어디일까 봤을 때 요 구간에 잡혀 있습니다. 대략 사만 이천팔백 원대 이렇게 과거에는 지지였던 부분 이제는 저항, 그리고 이런 가격대에서 많이 어, 변동을 보였다는 게 보이고, 그 가격대 사만 이천팔백 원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오늘 사만 이천팔백 원 찍고 약간 윗꼬리 달면서 마무리됐다는 점. 그러면 다음 거래일에 사만 이천팔백 원이 돌파된다면 어떻게 될까? 추가적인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맞습니다. 거래량과 그리고 오늘 장대 양봉 예쁘게 만들어냈고 이평선 라인대 네 개를 한 번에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강한 저항 라인 돌파, 최근에 만들어지고 있던 요런 박스권의 매물대까지 같이 돌파를 해냈기 때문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전고체 중에 가장 주목받으면서 신경 쓰고 어 약간 매수를 지금 위치에서 혹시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저는 가장 매력적인 종목이지 않나 또 이렇게 보이네요. 추가 상승했을 때 요 사만 이천팔백 원 돌파 시에 다시 한번 수평, 아, 이평선 저항 라인 이백사십일 선 사만 칠천삼백 원대 있습니다. 요런 구간까지 채워줄 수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분명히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요 추세 라인을 돌파하는지, 그리고 수평 저항 라인대를 돌파하는지, 그 가격대가 사만 이천팔백 원 돌파하는 흐름에 달려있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이제는 정말 바닥권을 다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한번 추가적인 상승 기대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레이크머티리얼즈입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도 명확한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실리면서 최근에 박스권 만들었던 요 가격대를 명확하게 돌파해냈죠. 박스권의 가격대 상단 가격은 대략 어, 만 이천육백 원 요 구간에서 저항이 가-, 강하게 잡혀있는 박스권 상단의 저항이었는데 요 구간을 장대 양봉 마찬가지 이백사십일 선을 제외하고 모든 이평선 라인대를 터치해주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만들어냈다는 것. 요것도 수평 저항 라인대를 어, 체크해봤을 때 백이십일 선과 함께 요 부분 만 삼천구백 원, 거의 만 사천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만 사천 원대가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 라인이니까 다음 거래일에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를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런 것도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 그거 보면 어, 굉장히 재밌죠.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고 요 추세 라인을 횡보로서 돌파한 이후에 지금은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큰 돌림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만들어지고 있는 종목이다. 요 흐름 차트 잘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농화성, 요것도 대장격으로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죠. 요런 정말 강한 파동들 어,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또 구 점 칠 퍼센트 분명히 좋은 상승을 보여줬었고, 요것도 최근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횡보로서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요것도 과거의 것을 한번 지워보고 말씀을 드리면 요렇게 지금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그리고 저항 라인이 잡혀있는 가격대가 요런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대략 만 오천육백 원대 저항, 저항, 그리고 요 부분 장대양봉의 종가 만 오천육백 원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어, 한농화성인데, 추가적인 상승 시에 요 만 오천육백 원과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 요 걸려있는 부분 대략 만 육천구백 원, 거의 만 칠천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만 칠천 원대 돌파됐을 때 정말 이제는 바닥권 다지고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 요런 매물대에 도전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하나기술입니다. 요것도 기술, 어, 장비 관련주로서 예전에 대장주 역할을 크게 했었죠. 올라갈 때 급등, 지금은 조정을 많이 받으면서 계속해서 신저가를 갱신하는 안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요거 쌍바닥의 흐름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고, 요 쌍바닥이 변곡이 됐던 가격대 만 구천오백 원 돌파 이후에 어, 요거 좋은 상승 추세가 그래도 나오려고 하는 게 아닌가. 다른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하, 또 많이 안 좋은 모습들이 있었는데 요런 하나기술은 잘 버티는 모습이 최근에 분명 있긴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은 횡보의 구간 만들다가 오늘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평선 라인 모인 구간을 갭하락한 상태에서도 완벽하게 양봉을 만들면서 돌파했다는 점에서 결국에는, 어, 하나기술도 이제는 바닥권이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는 부분 충분히 있습니다. 강한 저항 라인 때는 이렇게 수평 저항 라인 때와 그리고 백이십일선 이만 오천 원대가 명확한 저항 라인입니다. 이만 오천 원대 도달 혹은 돌파됐을 때 큰 추세 돌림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어, 하나기술도 일단 바닥권의 차트 만들고 있다. 바닥권에서 거래량 들어왔던 이런 부분들이 세력의 매집이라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 이브이 첨단 소재입니다. 이것도 거의 뭐 바닥권이죠. 대부분 이차전지들 차트 비슷할 겁니다. 계속해서 신저가의 위치에서 공포의 구간을 만들고 있었다는 거, 이것도 한번 지우고 이제 돌아와서 본다면 바닥권이 잡혀져 있던 가격대는 대략 천칠백 원 요 구간이 잡혀져 있었네요. 거의 최악의 구간에서 지금 반등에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추세적으로 한번 요거는 추세 그리기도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 한 요 정도 각도로 지금 빠졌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요런 고점 라인을 이은 저항 라인, 그리고 요 저항 라인이 역시나 백이십일선과 같이 저항이 되는 부분이 있네요. 요 가격대가 대략 이천백 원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바닥권 다지고 오늘 윗꼬리 길게 그렸습니다. 윗꼬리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했다가 빠졌는데 이 윗꼬리를 채워주면서 이천백 원대를 넘겼을 때 이제는 추세 전환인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바닥권에서 들어왔던 요런 장대 양봉들 거래량이 매집으로서 작용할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한번 요런 구간이 매집이었, 매집이었다면 어, 요거 정말 공포의 구간에서 가파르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일단은 이천백 원대를 넘겨주는지를 어, 먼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원준입니다. 요거는 제가 정말 많이 말씀드렸죠. 이렇게 장대 양봉 거래량 명확한 모습에서 조정이 나오는데 거래량 없이 빠졌다. 중간에 한번 거래량 들어오고 약간, 어, 저항 라인 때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겹쳐져 있으면서 넘지 못하다가 조정을 받았는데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 그리고 마찬가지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합 지금 모여져 있는 구간을 오늘 양봉으로 돌파했다는 거, 거래량이 없는 부분은 약간 아쉽긴 합니다. 최근에 그래도 수급은 조금씩 들어오는 부분이 있네요. 그러면 명확한 지금 수평 저항 가격대는 만 천육백 원이 됩니다. 만 천육백 원 돌파됐을 때 볼린저 밴드 상단과 백이십일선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이전 고점을 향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만 천육백 원대 돌파되는지를 명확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많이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은 코윈테크입니다. 코윈테크도 어, 점점 요거는 차트가 그래도 긍정적으로 만들어지는 부분이 있었고, 역시나 상한가를 한번 만든 종목들이 바닥을 찍더라도 어, 추세를 좋게 만든다는 거 보여주고 있네요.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유일에너테크도 어, 정말 최악의 경우는 정말 최악의 하락을 보인 상태에서 올, 올라온다는 것, 요런 부분도 어, 분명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도 바닥권 다진 상태에서 상한가 만들고 요 지지라인 때 만 이천팔백 원 이탈하면서 완벽한 공포의 구간을 만들었다가 지금은 빠르게 상승하고 있고, 추세도 이렇게 채널이 예쁘게 만들어지면서 올라가고 있네요. 요거 매물대 소환 모습이 굉장히 아름다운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바닥권을 오랫동안 이렇게 횡보 힘을 모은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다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추가 상승했을 때 저항 라인대는 어디인가? 이백사십일 선이 될 것 같습니다. 요 구간 이백사십일 선 만 팔천 원, 그리고 단기적으로 고점 찍고 내려왔던 가격도 만 팔천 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추가적인 상승 시 만 팔천 원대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와 이제는 정말 돌파가 나오면서 마찬가지 큰 돌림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씨아이에스입니다. 씨아이에스도 지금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모습. 오늘 거래량이 많이 실리지 않은 모습은 분명 아쉽긴 하네요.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해주는 모습. 그리고 이수화학도 어, 빨리 넘어갈게요. 이런 종목들은 거, 오늘 좋은 상승 그래도 바닥권에서 나왔지만 거래량이 실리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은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도 이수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장대 양봉 거래량 터졌던 부분 중간중간에 이렇게 윗꼬리 달았지만 거래량, 윗꼬리 달았지만 거래량 들어왔던 이런 부분에서 세력의 매집에 있었다면 요거는 힘이 많이 모여있죠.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겹쳐져 있고 요런 지금 박스권 그리고 있는 상단의 구간을 돌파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요런 부분 육천육백 원대 돌파됐을 때 다시 한번 큰 돌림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앞서 제가 대장주의 역할로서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또 같은 또 그룹주다 보니까 어, 이수화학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과거에도 요거 이수화학도 올라갈 때는 정말 크게 올라갔던 요런 흐름이었습니다. 다음은 롯데에너지머티리얼입니다. 요것도 거의 바닥권 라인대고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장대 양봉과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 장대 양봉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래도 이렇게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 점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차트. 그리고 과거에 요 저항 지지가 강했던 부분이 대략 이만 원 거의 만 구천 원 후반 요런 부분이 분명 잡혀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요런 구간들이 지금 지지가 되면서 살짝 주가상 거의 최바닥권에서 반등의 흐름도 나오지 않을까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어, 존재한다라는 생각이 들고, 요것도 추세선만 한번 그어볼게요. 추세선 그었을 때 요런 부분들, 요 추세선 라인대를 돌파하는 상승이 명확하게 나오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엘지엔솔입니다. 엘지엔솔, 아, 요것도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시가총액 순위가 한번 밀렸던, 어, 최근에 밀렸던 부분이 있었는데 오늘 엘지엔솔은 상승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하락을 해서 다시 순위가 바뀌었는지는, 어, 제가 확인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어, 요거 시가총액 이 위에서, 어, 이렇게 사 위까지 떨어졌던 약간은 또 안 좋은 흐름이 있었었는데 다시 한번 거의 주가의 최바닥권 라인대 삼십만 원대 초반까지 빠진 상태까지 내려왔네요. 오늘은 그래도 삼 퍼센트 반등하면서 오랜만에 오일선을 오랜만에 오일선을 살짝 넘겨주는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요것도 그래도 이차 전지 중에서는 가장 큰 시가총액을 가지면서 대장주로서 이렇게 한 번 더 힘있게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이 나올 수 있는지는 조금은 더 지켜볼 필요는 분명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크게 올라갈 때 또 이차 전지 이런 중소형주들 따라서 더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나올 수 있으니까 엘지엔솔의 흐름도 항상 주의 깊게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항 가격대 한번 체크해보면 이렇게 추세 라인이 점점 고점이 점점 남아졌, 낮아졌던 요 추세 라인, 그리고 수평 저항 제가 그어뒀던 부분이 삼십오만 원 요 구간에 있네요. 마찬가지 추가 반등 나오면서 삼십오만 원대 돌파됐을 때 이제는 진짜 바닥을 다지고 이제 추세 전환이 나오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십오만 원, 그 위로는 삼십칠만 오천 원 요런 저항 라인대 있다는 거 명확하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동진쎄미켐, 요거는 반도체주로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요거는 하이브리드다. 요거는 이차전지도 있고 반도체도 있는데 빠질 때는 이차전지 반도체 빠지니까 뭐 더블로 약 어떻게 보면 약간의 악재가 겹치면서, 어, 주가가 반도체와 이차전지 같이 빠지니까 같이 빠지는 흐름이었는데 이제는 반도체 이차전지 같이 올라가니까 오히려 올라가더라. 요거는 설명 많이 드렸으니까 일단 박스권의 상단 가격 이만 사천 원대 명확하게 돌파하는 모습, 최근 거래량 수급 좋게 들어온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는 말씀 드렸고, 솔브레인도 마찬가지 하이브리드라고 보면 되겠죠. 반도체와 이차전지 같이 가지고 있는 종목, 이제는 박스권 라인대 돌파, 십팔만 삼천 원대 돌파했기 때문에 장대 양봉 지금 들어오고 있는 모습, 거래량 들어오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네요. 추세가 정말 요런 힘든 구간을 만들었었는데 이제는 크게 많이 빠졌던 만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것을 기대해 볼 만한 차트를 만들었다라는 생각 듭니다. 그리고 삼성전기 계속 올라가네요. 요것도 반도체 이차전지 같이 가지고 가고 있고 상승 횡보의 구간 다시 한번 추가 상승 나오면서 계속해서 좋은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하고 있다. 다시 한번 요 정말 많은 매물대 라인까지 들어왔다는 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석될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전고체 관련주들 어, 쭉 정리를 해드렸고, 어, 앞서 말씀드렸던 특히나 상승률이 강했던 종목들을 대장주로서 흐름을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일에너테크도 워낙 어, 많이 빠졌지만 그래도 첫 상한가를 만들어줬던 것은 저는 충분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요거 전고체 관련주의 가장 큰 상승을 만든 요런 종목들 지금 또 충분히 대장주의 역할, 로봇 관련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다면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이제 전고체 쪽에서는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는지 그거를 조금은 더 기다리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장비주들 중에는 어, 요런 쪽을 대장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원준, 뭐 요거는 워낙 제가 많이 말씀드렸고, 코윈테크도 이렇게 한번 바닥에서 상한가 만들었던 요런 흐름들이 명확하게 있었기 때문에 요런 코윈테크도 지금 어, 꽤 괜찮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요런 흐름들, 그리고 하나기술 요런 것도 보시면 과거에 워낙 장비주 대장주로서 많이 올라갔고 바닥에서 차트 자체를, 자체를 예쁘게 만들었기 때문에 충분한 조정 이후에 상승의 흐름, 이제는 아, 조금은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들어왔던 부분, 세력의 매집일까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흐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또 조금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제가 필요한 말은 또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렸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그리고 제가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이천이십삼 년과 굉장히 지금 흐름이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AI 로봇 관련주들이 먼저 올라가고, 그리고 반도체주들이 따라 올라가고, 이차전지는 광기를 보였습니다. 광기로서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큰 상승이 나왔던, 특히나 에코프로나 포스코 그룹주들이 많이 올라갔었는데 이번에는 전고체 관련주들이 선제적으로 먼저 올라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있기 때문에 저는 과거에 이런 고점까지 정말 크게 이제 올라갈 것이다 쉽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워낙 흔히 말해 광기로 또 올라갔기 때문에 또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는 저항 라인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과거만큼 탄력적으로는 올라갈 수 없겠지만 그래도 이제는 정말 힘든 부분, 고통의 부분, 바닥권 다지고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최근에 이런 관세에 대한 내용도 나오면서 이차 전지에게는 정말 큰 악재로서 작용했던 부분이 있는데 이제는 악재가 반영되고 바닥권을 찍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기대를 하면서 이렇게 어, 차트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